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여행을 하면서 낯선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슬픔의 종류와 뿌리가 얼마나 다양하고 깊은지를 느끼게 된다. 그리고 그 슬픔을 위로하는 것은 기쁨이 아니라 더 큰 슬픔밖에 없다는 것도 느끼게 된다. 기쁨이 죽이고 병이라면 슬픔은 밥이고 힘이다. 도처에 깔려있는 그러나 아직 폭발하지 않은 그 슬픔은 아직 폭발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도 충분히 두렵다. 사람 사는 일에 슬픔만한 힘이 어디 있을 것이며 숟가락을 들어올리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 어디 있을 것인가. 가장 깊은 슬픔은 숟가락이 밥그릇에서 입으로 가장 더디게 가는 것임을, 가다 끝내 못 가는 것임을, 그 떨어뜨린 숟가락들을 이 책 속에 다 담지 못해 아쉽다. 뇌에는 근육이 없습니다. 책은 섹시한 뇌를 위한 체육관. 국민라디오 전영관의 30분 책 읽기. 네, 낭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산하 시인의 산사기행 적멸보궁 가는 길을 골랐습니다. 어찌 보면은 기행문, 기행 관련한 책 중에는 거의 바이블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이산하 시인이 쓰신 적멸보궁 가는 길. 목차 내용을 좀 전체 구성을 먼저 소개를 한번 해드리면요. 3대 관음성지, 무엇이 너희 송장을 여기까지 오게 했는가. 그래서 관음성지, 낙산사 홍련암, 강화도 보문사, 금산 보리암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요. 삼보사찰, 이제 참된 나에게 돌아가려 하네. 여기는 양산 통도사, 순천 송광사, 합천 해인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대 적멸보궁, 지금은 참선 중이니 문을 두드리지 말라.
이 부분에는 오대산 상원사, 설악산 봉정암, 정선 정암사, 영월 법흥사, 양산 통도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꼭지에 절로 가는 마음에서 구례 화엄사, 화순 운주사, 고창 선운사, 영주 부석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절 얘기만 계속하니까 좀 종교적인 색채를 느끼실 분도 있으실 텐데 종교라기보다는 경치 좋고 풍광 좋은 곳에 있는 건축물로 생각을 하셔도 되겠고요. 또 그런 곳마다 보통 이게 명산 고찰이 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산하 시인의 유명한 시, 나를 찍어라. 그럼 난 내 도끼날에 향기를 묻혀주마. 나무의 전문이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뒤로 조금 넘어가 볼까요? 네. 멀리서 저녁 예불 종소리가 울려오자 절마당이 부산스러워졌다. 스님과 불자들이 법당으로 들어가고 잠시 후 사람들로 가득 찬 좁은 법당에서 목탁소리와 염불소리가 들려왔다. 목탁소리는 절의 맥박소리로 들리고 염불소리는 절의 심장 박동소리로 들린다. 산이 깊을수록 바다가 넓을수록 더욱 적막해지는 이 두 소리는 추임새 같은 풍경소리에 의해 서로 그 무늬와 빛깔이 달라진다. 그 세 개의 소리가 서로가 서로의 모서리를 깎아가며 조화를 이룰 때 관음이 오는 것이다. 보이지 않는 소리를 보는 것이다. 절에는 소리가 참 많다. 새벽과 저녁 예불 종소리, 죽비소리, 목탁소리, 염불소리, 풍경소리, 운고소리, 법고소리, 독경소리, 꽃잎 피는 소리, 그 꽃잎 떨어지는 소리, 그리고 큰 스님의 기침소리. 모두 큰 고요가 깃든 빛의 집에 사는 보이지 않는 소리 가족들이다. 이 소리들은 세상의 다른 소리들과 다를 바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세상의 소리로 듣지 않는다. 아니, 소리 그 자체로도 듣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 소리가 아니다. 산사의 소리는 다만 적막의 넓이와 깊이를 나타내주는 고요의 척도일 뿐이다. 그 척도의 추가 수평선을 이루는 중심에 관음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낙산사의 관음보살은 바다의 수평에 눈금을 그으며 중심을 향해 날아가는 푸른 새와 같은 것이다. 홍련암은 그 푸른 새의 기착지다. 네, 낙산사 이야기 중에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 불나기 전에는 저도 여러 번 갔었는데 불난 후에 가니까 좀 씁쓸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또 그 상처가 다 아물겠죠. 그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처가 아물기를.
보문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강화도 보문사. 예, 보문사 내용 중에 생과 생의 경계에서 이 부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석모도 선착장에 내려 다시 버스를 타고 보문사로 가는 길은 떠나는 겨울과 오는 봄이 겹쳐진 풍광이어서 눈 속의 꽃을 볼 때처럼 마음의 그늘부터 먼저 뜨거워져 온다. 계절이 바뀌는 길목은 늘 사물에 대한 감도를 엇갈리게 해 삶의 발목이 겹질리기가 쉽다. 특히 머리에는 싹이 트는데 발밑에는 잔설이 깔려있는 이른 초봄일수록 더욱 위험한 것이다. 한 생이 매듭지어지고 다른 생이 시작되는 그 경계는 아슬아슬하게 바통을 이어받는 릴레이 경기처럼 단절감과 연속성의 낙차를 오로지 바통 하나에 걸고 있다. 바통 없이는 달릴 수도 없으며 달리는 의미도 없다. 그 바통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침묵의 언어이면서도 달리기와 달리기를 연결시켜주는 고삐 같은 굴레이기도 하다. 그래서 마지막 주자는 앞서 달린 모든 사람들의 무게와 그들의 호흡들을 모두 짊어지고 달리는 것이다. 모래알 같은 공기를 거칠게 몰아쉬면서 혼자 끝없이 펼쳐진 사막을 외로이 달리는 것이다. 생의 낙차가 깊어지면 호흡이 가팔라지고 호흡이 가파르면 바통을 떨어뜨린 환절기의 주자처럼 생의 마감도 가파르게 다가온다. 어차피 가파르게 살아온 생이라면 거꾸로 봄에서 겨울로 간다 한들, 아니 가장 뜨거운 여름에서 가장 추운 겨울로 곧장 간다 한들 무엇이 더 가팔라지겠는가? 애당초 건네주고 이어받을 바통도 없었던 생이 아니던가. 바통 없이도 달리는 삶이 진짜 삶이고 바통이 있어야만 달릴 수 있는 삶은 가짜 삶이다. 그런데 나는 그 진짜와 가짜의 경계에서 자주 바통을 떨어뜨리고 만다. 그래서 항상 엇갈리는 사랑이 되풀이될 것 같은 계절의 간이역이 두려운 것이고 그 가운데서도 이른 초봄은 더욱 두려운 것이다. 네, 시인의 감성이 또 이렇게 발전했던 모양입니다. 보문사에 가면서. 보문사 이야기 한쪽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썹바위 부분인데요. 석굴을 나와 마의 미륵불이 새겨진 눈썹바위까지 400여 개의 계단을 오르는데 절반도 가기 전에 다리가 후들거렸다. 이제 막걸리가 다리까지 흘러내려갔는지 석굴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숭고한 부처님을 접견하러 가겠다는데도 자꾸 무릎을 망치로 치는 것 같아. 낮술의 위력이 부처의 위력에 딴죽을 거는 모양이다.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염불소리가 우렁찬 눈썹 바위까지 올라가 뒤돌아섰는데 한마디로 가슴이 탁 트이는 풍광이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 것이었다.
날아다니는 갈매기들을 배경으로 고기잡이 어선들이 미끄러지듯 물살을 가르는 서해바다며 이름 모를 무덤처럼 흩어져 있는 수많은 섬들과 암초들이며 끝없이 펼쳐진 갯벌 너머 염전지대와 수차들이 기지개를 펼 채비를 하고 있는 듯 부지런히 오가는 염부들의 손길이 바쁘게 움직인다. 일찍이 강화 팔경으로 유명한 절경이 내 시야 가득 찰랑거린다. 네, 보문사 그 마애불까지 올라가면은 풍광이 좋죠. 특히나 제 경험으로는 해 떨어질 때쯤이 참 좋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때 바다가 금빛이었다가 붉은빛이었다가 캄캄해지거든요. 간장빛으로. 그때 이렇게 저녁 예불 소리를 들으면서 언덕을 내려오는 그 느낌. 여러분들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문사가 그렇게 멀지 않고요. 의외로 가면은 또 그 느낌들, 풍광에서 받는 그 감동들이 굉장히 큽니다. 네, 제가 지금 요새 그 꽃가루 알러지 때문에 좀 목소리가 좀 그런데 양해하시고요. 이게 보리암 부분입니다. 남해 보리암 가는 길. 보리암이 깃든 남해 금산은 붉은 보리수 열매 같은 암자 몇 개를 입에 물고 바다를 바라보며 합장하고 있는 형국이다. 상사 바위에서 둘러보면 멀리 아이들이 여기저기 흘려놓은 밥알 같은 섬들 사이로 고깃배들이 떠다니고 해변 마을에서부터 산기슭까지 굽은 길들을 따라 널려있는 푸른 마늘밭이 이른 봄볕을 받아 더욱 싱그럽다. 나비처럼 생긴 남해 주위로 아득히 펼쳐지는 금오도와 돌산도 넘어 지리산 첩첩 영봉의 하늘금까지 보일 듯 말 듯하다. 금산에서 내려다보는 남해는 그러나 애당초 바다의 넓이나 깊이와는 인연이 없어 보인다. 행여 보리암이 정신의 높이인 양 굽어보며 묵직한 화두를 던져온데도 가볍게 몸을 흔들어 단지 거품 같은 영혼만 보여줄 뿐이다. 그래서 화두는 섬과 섬 사이를 떠돌다 저녁이면 아이들이 쌓아놓은 해변의 모래성으로와 모래알과 함께 저문다. 보문사와는 또 다른 보리암에서 내려다보는 남해의 맛이 있습니다. 확 뛰어들면 바다까지 닿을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일으킬 만큼 바다가 가깝기도 하고 생각이 많아지는 곳이죠. 보리암의 맨 끝부분에 있는 걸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한 세계의 무너짐은 다른 세계의 무너짐을 견인할 수도 있고 견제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무너진 다음의 일이다.
바닥을 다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 허허로운 지점 말이다. 이른 봄날 나침반의 바늘로 기둥을 세운 듯한 남해의 보리암에 와서 나는 바다처럼 출렁이다 산처럼 무너져가고 있다. 어쩌면 도를 찾으러, 자신의 길을 찾으러 간 남해인데 그것도 그 해수관음상 있는 그 자리는 나침반이 안 먹는 걸로 또 유명하죠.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규명이 안 됐다고 하는데 거기는 나침반이 그야말로 횡설수설합니다. 네, 양산 통도사입니다. 통도사를 찾은 날은 눈부신 햇살이 솔잎 사이로 잘게 부서지던 따뜻한 겨울이었다. 입구에서 개울을 따라 대웅전까지 가는 길은 내소사나 운문사처럼 장대한 나무들이 좌우로 도열해 있어 마치 사회를 받으며 통과하는 느낌이다. 오른편 숲 사이로 보이는 부도밭을 지날 때면 한순간 들떠있던 마음도 찻잎처럼 가라앉으며 이내 적막 같은 강물이 가슴속으로 스며든다. 경내에 들어서자 소나무 숲 넓은 그늘 아래로 자연기행을 온 듯한 초등학생들이 제잘거리며 장난치는 모습이 산사이 뜰하게 움트는 새싹들처럼 그렇게 파릇파릇할 수가 없다. 네, 통도사 부분이었습니다. 그런 얘기하죠. 통도사는 부처님의 진짜 사리가 진짜 묻혀있다는 절이다. <laughs> 네, 사진들이 쭉 들어있습니다. 통도사 금강계단 적멸보궁이 들어있고요. 통도사 뒷산 그 아기 부처 사진도 있습니다. 경봉스님의 처소 삼소굴 사진도 있고요. 다음은 순천 송광사입니다. 비 내리는 겨울 송광사. 어제 저녁부터 내리던 겨울비가 오늘 아침까지도 계속 추적추적 내리고 있다. 어제 오후 늦게 도착해 송광사의 저녁 예불과 자욱한 비에 젖어가는 겨울 산사의 풍광에 한동안 넋을 놓은 후 밤이 이슥하도록 어두컴컴한 경내를 떠돌았다. 밤 9시쯤 약속이나 한 듯 스님들의 방에 불이 하나둘 꺼질 때야 여관으로 돌아왔다. 낡은 창틀을 두드리는 빗소리와 밤새 들려와 그렇지 않아도 적막한 긴 겨울밤이 더욱 처연해진다. 어디선가 아직도 잠들지 못한 산새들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희미한 새벽 예불 종소리를 들으며 한 20번쯤 새다가 잠이 든 것 같기도 했다. 이른 아침 아름드리 나무숲이 겨울비에 촉촉이 젖어가는 송광사 가는 길은 새벽 예불을 마치고 내려오는 불자들과 띄엄띄엄 올라가는 우산 쓴 관광객들만 몇몇 보일 뿐 아직은 한산한 모습이다. 새들이 잠깐씩 비가 멈춘 틈을 타 분주하게 나뭇가지를 옮겨다니며 젖은 깃털을 털고 있다.
나는 오르는 길에 먼저 낮은 돌담 위에 부도밭부터 둘러본다. 어느 절이나 그렇듯 고승들의 숨결이 가장 진하게 배어있는 곳이 생전의 수행처라면 그 부도밭은 그 숨결들이 한데 모여 입적 후에도 안거를 계속하는 생후의 수행처다. 그러니 다만 묵언 보행으로서 부도와 비석의 숲을 거닐 일이다. 네, 장엄함과는 또 다른 부도밭에 가 있으면 무상하기도 하고 오랜 세월 그 압축된 수행의 흔적들, 시간들, 증거라고까지 할까요? 그런 것들을 좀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좀 넘어가서 각 해당되는 산사의 사진들이 실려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그 따뜻한 시간대에 찍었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들이, 사진들이 대체적으로 겨울 사진인데도 볕이 들어와서 따뜻한 사진들이 많습니다. 상원사 얘기가 있고 이제 봉정암이 지금 나오고요. 봉정암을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봉정암 중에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겨울 산사는 허기지도록 적막하다. 겨울 산사는 허기지도록 적막하다. 처마 끝에 달린 풍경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갑자기 박살을 내버리고 싶을 만큼 허무해진다. 이 껍데기를 감싸고 있는 옷이란 옷은 다 훌훌 벗어버리고 저 아득히 펼쳐진 설산 위로 온몸을 내던져버리고 싶어진다. 그 순간 나는 마치 내 몸에서 전혀 새로운 감각기관이라도 발견한 것처럼 짜릿한 전율에 휩싸인다. 높은 것이 낮은 것과 수평을 이루고 작은 것이 큰 것을 겸하고 넓은 것이 높은 것과 무게가 같아진다. 같아지면 서로에게는 무게가 없어진다. 나는 나와도 수평을 이뤄본 적이 없고 다른 사람과도 수평을 이뤄본 적이 없다. 한 번도 수평을 이루어 스스로 적막해 본 적이 없다. 이미 설사는 그걸 알고 있고 겨울 산사는 그걸 실천하고 있다. 바람이 분다. 살을 발라낼 듯한 바람을 타고 눈가루마저 입속으로 들어오자마자 그대로 뱉어버릴 만큼 차고 시리다. 처마 끝에 고드름은 더러는 바람에 서로 부딪혀 떨어지기도 하고 더러는 반쯤 부러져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풍경소리에 깜짝깜짝 놀란 듯이 맹렬하게 흔들린다. 묘사가 예술입니다. 이산하 시인의 솜씨야 뭐 <laughs> 새삼 얘기할 필요도 없는 부분이겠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수많은 탑이 들어있는 정선 정암사입니다. 다행히도 거의 다 저도 가본 절이네요.
정암사 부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탄허 스님이 현판에 글씨를 쓴 일주문을 지나 오른편으로 낮은 돌기와 담을 따라가면 그 끝자락 한켠에 제법 고풍스러운 적멸궁이 돌아앉아 있다. 이 낮은 돌기와 담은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의 저자 유홍준 교수가 어느 글에서 정암사를 8번이나 찾은 이후에야 비로소 그 아름다움에 눈뜨게 되었다고 하니 초행인 나로서는 새삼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었다. 일주문에서 적멸궁까지는 얼마 안 되는 공간이건만 넓이도 넓어 보이고 넓으면서 아득해 보이는 공간 창출의 묘가 살아난다. 참으로 신기한 일이다. 좁은 공간에 헛담을 질러 놓았는데 그로 인하여 공간이 오히려 넓게 느껴지다니 그것이 바로 낮은 담장의 효인 것이다. 요거는 이제 그 문화유산 답사기의 본문이고요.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 낮은 돌기와 담은 적멸궁 둘레뿐만 아니라 전나무, 산목련, 염주나무들이 심어진 정암사 경내 곳곳을 감싸고 돌아 둘러보는 이들로 하여금 저도 모르게 바라보는 눈의 높이를 낮추게 한다. 바라보는 눈의 높이가 낮아지면 그만큼 받아들이는 마음의 폭은 넓어지는 법이다. 나는 문득 이 나지막한 담장에 기대어 귀를 기울이고 싶어졌다. 그러면 저 산 위의 수마노 탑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여운이 긴 풍경소리가 들려오겠지. 그 풍경소리 따라 하염없이 가다 보면 언젠가는 내 몸도 풍경이 되어 가느다란 실바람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울리겠지. 이산하 시인을 직접 뵈면 상당히 그 눈빛이 깊고 이 행동거지 자체가 굉장히 고요합니다. 조용하고 침착하고 흐트러짐이 없고요. 그런 이 품이 어디서 나왔나 했더니 이런 그 산사 기행을 통해서 또 사물을 보는 눈이 이미 그런 깊이를 가지고 있었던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칭찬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제가 만나 뵈니까 여러 번 같이 이제 자리를 했었는데 볼 때마다 그런 걸 느꼈거든요. 지리산 화엄사 부분입니다. 지리산은 멀리서 그 아득한 능선만 보아도 벌써 가슴이 뛰고 섬진강은 그 뛴 가슴을 가라앉혀준다. 태조 이성계가 조선 창업에 큰 뜻을 품고 전국의 명산들을 돌며 기도할 때 유독 지리산에서만 소지가 오르지 않아 불복산 혹은 반역의 산으로 낙인 찍힌 이후 유배객들의 단골 귀영처가 되고 말았다. 하늘이 울어도 울지 않는 산이라고 남명 조식이 말했다지만 우리의 민족 정신이 상처 입을 때만큼은 또 가장 먼저 우는 산이 지리산이기도 했다. 네.
뒷부분에 하나 더 읽겠습니다. 지리산 깊은 골짜기와 백운산 산자락을 천천히 흐르는 섬진강은 전날 밤 새색시에 풀어진 치마끈 같다. 는 어느 시인의 말처럼 수줍고도 아련하다. 이미 꽃이 떨어진 산수유, 매화 바로 옆에서 이제 활짝 피는 벚꽃, 배꽃이 강변을 자욱하게 덮고 푸른 보리들이 싱싱하게 자라는 들녘엔 오이, 비닐하우스들로 하얀 물결을 이루고 있다. 화사한 벚꽃에 가려 이름조차 희미해져가는 배꽃은 그 간결함이나 단아함이 벚꽃과 복사꽃의 맨 얼굴처럼 보인다. 맨 얼굴에서 흐르는 땀방울은 흐를수록 더욱 투명하다. 화암사 사진들이 쭉 들어있습니다. 시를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열흘 붉은 꽃은 없다라는 시입니다. 한 번에 다 필 수도 없겠지만 한 번에 다 붉을 수도 없겠지. 피고 지는 것이 어느 날 문득 득음의 경지에 이른 물방울 속의 먼지처럼 보이다가도 안 보이지. 한 번 붉은 잎들, 두 번 붉지 않을 꽃들, 너희들은 어찌하여 바라보는 눈의 깊이와 받아들이는 마음의 넓이도 없이 다만 피었으므로 지는가. 제 문이 고운 줄 모르고 제 빛깔 고요한 줄 모르면 차라리 피지나 말지, 차라리 붉지나 말지. 어쩌자고 깊어가는 먼지의 시면처럼 푸른 상처만 어루만지나. 어쩌자고 뒤돌아볼 힘도 없이 그 먼지의 무늬만 새느냐. 네, 이산하 열흘 붉은 꽃 없다 전문을 읽어드렸습니다. 뒤에 이제 화순 운주사 나옵니다. 인근에 나주댐, 나주호가 있고 화순 온천도 있습니다. 봄놀이도 좋고 여름에 가시면 배롱나무 가로수들을 아주 만끽할 수 있는 곳이죠. 와부를 둘러보고 내려오는데 서로 등을 기대고 앉은 두 돌부처의 모습이 새삼 눈에 들어온다. 바람에 기대고 있어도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부처마저 저렇게 서로 등을 기대 받쳐주고 있거늘 하물며 우리 같은 미물들이야 어찌 서로 기대고 받쳐주지 않을 것인가. 석양에 붉게 물들어가는 돌부처들의 표정이 그렇게 다양할 수가 없다. 고통받고 천대받는 자들의 표정은 어둠이 내릴수록 더 잘 보이는지도 모른다. 행복한 자들의 표정은 하나지만 불행한 자들의 표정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
하늘을 올려다보니 운주사 계곡의 허공에 고귀한 슬픔인 듯 맑은 보름달이 둥실 떠있다. 그 보름달은 이 산야에 떠도는 외로운 영혼들의 투명한 눈물이다. 그 눈물 위로 천불탑이 비친다. 승려들의 가장 높은 깨달음의 경지인 십우도의 마지막 수행 단계는 저잣거리로 내려가 그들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조금 더 읽을까요? 어쩌면 그 하나 된 저잣거리를 누군가가 이 운주사로 옮겨 재현해 놓은 것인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 절에 오가는 모든 사람 하나하나가 바로 이 미완의 천불 천탑인지도 모른다. 오랜만에 만월을 보고 나서 그런지 오히려 이런 설익은 풋감 같은 느낌들이 자꾸 든다. 운주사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절입니다. 각각 다른 그 부처들의 표정들도 재미있고요. 와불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한번 해볼 만한 경험입니다. 불두만 이렇게 있는, 그러니까 머리만, 불상의 머리들만 있는 것도 있어서 불두 옆에 앉아서 눈을 맞추고 잠깐 쉬고 또 들여다보면 말을 거는 것도 같은 묘한 느낌을 주는 절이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적멸보궁 가는 길 쭉 한번 읽어봤고요. 네, 마지막에 제가 지금 클로징으로 읽으려고 조금 빼놨습니다. 부석사도 물론 있는데 부석사는 직접 가시라고 제가 안 읽었습니다. 가서 한번 보셔야죠. 법고 소리도 들으시고요. 부석사만큼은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클로징으로 준비했던 거 읽겠습니다. 돌아가는 길. 오늘은 언제나 남은 생의 첫날이다. 그 첫날들이 모여 생의 장강을 이룬다. 난 그 강 위에 뜬 가랑잎이다. 가랑잎이 가는 곳은 아무도 모른다. 종소리가 멈췄다. 강물도 멈췄다. 종소리의 여운 속으로 그리움이 밀려온다. 저녁 노을처럼 밀려온다. 지금 나는 부석사를 내려가고 있지만 실은 다시 올라가고 있었다. 세 가지 빛깔과 향기를 다 걷어들인 저 사과밭 너머 저무는 논물 속에는 이제 구름 대신 석양이 쉬고 있었다. 아무래도 인생의 깊이는 깊은 강물보다 얕은 논물 속에 더 있어 보인다. 난 언제쯤 그 깊이에 닿을 수 있을까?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